잠실 높은 타워에서 불꽃 축제가 이제 열리기 전부터 우리는 가서 시민분들의 안전을 위해서 근무를 하기 시작하는데 장훈이 말대로 시민분들을 계속 지켜봐야 되잖아. 다치시는 분 없게. 그런데 불꽃이 이제 터지기 시작하면 사람들 눈에 불꽃이 보여. 사람들 얼굴이 밝아지고 막 주황색, 노란색 막 이렇게 보이는데 난 이렇게 뒤돌아서 볼 수가 없는 거야.
돌아올 수가 없지.
불꽃은 못 보고 사람들 눈에서 그 터지는 그 불꽃들만 이렇게 유심히 봤었던 그런 기억이 있었지.
와. 아, 맞아. 그거 진짜 힘들지.
아니 좀 센스를 발휘하면 볼 수 있는 거 아니야? 아니 예를 들어서 이쪽에 사람 있고 이렇게 했는데 불꽃이 빵빵 터지면 이러시면 안 됩니다. 나오시면. 이러시면 안 됩니다.
아니지.
이게 머리를 들면
그러면은 잡혀가지.
야, 그것도 힘들겠다.
맞아. 진짜 이런 것도 힘들었었는데 공연장에서 그 들리는 베이스 소리 있잖아.
뭐
계속 듣고 있으니까 아, 공연이 너무 하고 싶더라고 그날은.
그치.
아, 빨리 전역해서 무대 하고 싶다 이런 생각도 들더라고.
아니 그러면 지금 요즘에 브레이브걸스가 완전 군통령이잖아.
아우, 최고지.
그럼 요섭이 때는 군통령이 누구였어?
최고지. 나는 ITZY 분들. TV를 볼 수 있을 때 본 무대가 ITZY 분들인데 와, 정말 계속 기억이 나더라고.
그 영원히 기억에 남는다며 그게.
나도 있지.
있지.
무대에선 있지가 인기가 제일 많았어.
우리 다음 주에 나오는데 한 주만 늦게 나오지 너네도.
같이 나올 수가 없잖아.
우리 다음 주에 <laughs> 나오는데.
아, 그러면 <laughs> 여기로?
다음 주에 여기 저쪽에다 의자 4개 놓고 와서.
아, 그런 거면.
야, 다른 데 가지 말고 네 명 다 앉아 있지.
나는
앉아 있지.